안녕하세요. 개미일보 김개미입니다. 어제 미국 시장 은행위기 재점화로 좋지 않은 모습이었는데 시간외 마이크로소프트의 실적에 좋았던 모습, 우리 시장에는 어떻게 작용할까요? 함께 알아보시죠. 출발! 코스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9시 30분을 기점으로 상승해주고 있는 모습, 실적 발표들로 인해 변동성이 있는 모습입니다. 0.02% 상승 중인 2489포인트. SK하이닉스가 오늘 실적 발표를 하였고 현대, 기아 오늘도 좋습니다. 반도체와 인터넷, 게임 섹터 등이 고르게 좋은 모습입니다. 2차전지는 오늘도 약세인 모습. 코스닥은 코스피보다는 조금 약한 모습입니다. 0.23% 하락한 836포인트. 2차전지는 여전히 안 좋은 모습이지만 반도체와 엔터, 게임주 부분이 힘을 내주고 있습니다. 특징 뉴스 체크해보면 모비스의 실적 발표로 인한 현대차 상승에 찬물을 끼얹고 말았습니다. SK하이닉스도 적자 소식을 알렸지만 적자 폭이 생각보다는 크지 않아 하이닉스는 상승 중입니다. 시장의 CFD 반대매매의 영향이 계속되는 오늘인데요. 오늘도 한가에 들어간 모습. 매수 현황 살펴보면 외국인은 포스코퓨처엠, 하이닉스, 포스코홀딩스, 기관은 현대차, 포스코홀딩스, 기아 등을 매수하는 모습입니다. 정리해보면 코스닥, 코스피 모두 개인이 홀로 매수 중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징 섹터는 게임, AI, 자동차주 등이 좋은 모습을 보입니다. 점심시황 여기까지며 오후에 뵙겠습니다.